오늘은 간절한 바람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시는 간절한 바람은 무엇입니까? 가벼운 혹은 간절한 바람들을 모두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이럴 때, 그리고 또한 어떨 때 이러한 바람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지금 저에게는 아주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제가 말씀을 전할 때 떨리지 않게 해주는 게 <laughs> 가장 간절한 바람이고요. 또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상처받지 않으시고 또 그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온전히 잘 받으셨으면 하는 굉장히 굉장히 아주 아주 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가벼울 수 있을 것 같으나 저에게는 굉장히 무거운 <laughs> 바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저처럼 혹은 또 어떠한 바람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리고 이러한 바람은 우리가 왜 가지게 된 걸까요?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주 간절한 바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언제나 보살펴 주시고 밤이나 낮이나 물심양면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지낼 수 있게 하나님께서는 케어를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벽부터 또 밤중까지 애굽에서 나온 날부터 지금까지 신실하게 수많은 종들을 보내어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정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우상숭배를 하며 하나님을 점점 잊어갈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안타까워하시며 권유도 하시고, 권유도 하시고 화도 내시고 또한 정말 말을 듣지 않을 때 징벌도 내리셨습니다. 그 모든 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싫어해서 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러신 게 아니셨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정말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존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며 겸손히 순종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으로 그들을 돌보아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신실한 사랑을 보여주시는 분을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레미야서에 지금까지도 하나님께 돌아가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놓지 않으려는 그 사랑의 끈을 그들이 먼저 놓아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놓았을 뿐만 아니라 이 끈을 쳐내버렸다고 생각을 하지 않으셨을까요? 단지 사춘기가 와서 부모님 말씀을 안 들으려 하는 자녀들처럼, 그러다 또 시간이 지나서 우리 자녀들이 엄마, 아빠 그러면서 부모님께 이야기하면서 찾는 것 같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사춘기가 온 자녀들과 같았으면, 그렇기만 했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부모님처럼, 아니 어쩌면 부모님들보다 더 빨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가오기를 기다려주시고 또한 먼저 다가와 주셨을지도 모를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진리의 눈으로 보신 하나님께서 의인 단 한 명도 없다 말씀하실 정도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백성들의 모습이 아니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아모스 칠 장에서 예레미야보다 먼저 등장한 아모스는 심판받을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 중보기도를 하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가 이러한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불허하셨습니다. 탄원하지 말고 간구하지 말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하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너는 저들이 하는 것을 보지 못하느냐 물으시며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이유를 상세히 설명을 해주십니다. 십팔 절에서 자식, 아버지, 그리고 여인들이 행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이것은 이방 종교의 신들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를 이야기를 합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를 보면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통해 성소 단일화를 이루어서요. 사십사 장 십칠 절에 하늘 여왕 숭배도 일시적으로 철폐했으나 요시야가 사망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종교 숭배를 다시 개혁 이전의 상태로 되돌리려 하는 것에 진심인 마음으로 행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스스로의 행위에 스스로가 부끄러워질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격노하셔서 창세기, 창세기 홍수와 소돔 사건을 연상시키는 이십 절 그 진노와 분노를 이곳과 사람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소산에 부으리니 불같이 살라지고 꺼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이 다르다 한들 그 오랜 시간의 바램이 얼마나 간절하셨을지, 얼마나 깊으셨을지는 감히 우리가 상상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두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멸시하고 우상을 사랑하는 죄가 이미 한도를 넘어버렸습니다. 온 가족이 힘을 합해서 우상을 섬기는 모습은 절망적인 이스라엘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정성과 사랑을 누구에게 쏟아야 했을까요? 우리는 알고 있죠. 네, 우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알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화를 내시는 지금까지도 깨닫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진노하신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나아가 마음에도 없는 행동들을 하고 있었죠. 이십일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공동번역 개정판은 좀 더 적나라하게 번역되었습니다. 나 만군의 야훼가 이스라엘의 하느님으로서 선언한다. 친교제에다가 번제를 보태어 바치고 그 고기를 처먹어라. 희생제물 위에 번제물을 더해봐라. 그 고기는 너희들이나 먹어라 로 번역을 할 수가 있는데요. 레위기 일 장 구 절을 보면 일반적으로 번제물은 온전히 태워드리는 것인데, 온전히 흔적도 남지 않게 태워드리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제물은 지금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게 되었습니다. 나아가서 성전에 드리는 이 예배 의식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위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청종의 길을 외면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 말씀 순종 없이 드리는 예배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 순종 없이 드리는 예배가 과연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요? 만만의 제물보다 정의와 인애 그리고 겸손한 동행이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바였지만 이들의 행위는 오히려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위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경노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십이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번제와 희생제를 바치라고 요구한 적이 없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역사가 시작된 출애굽 사건을 소급하자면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번제와 희생제를 명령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이 선언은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희생과 소제물을 내게 드렸느냐라는 아모스의 선포와 유사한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끌어낸 이유는 그들에게 제사를 받기 위함이 아니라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 이십삼 절에서는 진정한 하나님께서 바라셨던 바를 말씀해 주십니다. 내 목소리를 들으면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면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바라시는 것마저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에서와 같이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그날부터 오늘까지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보내셔서 돌이키도록 설득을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를 기울이지 않고 완악한 꾀대로만 행했습니다. 듣지 않고 보지 않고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해석하고 이스라엘 조상의 죄와 후손의 죄가 유사하죠. 이렇게 이십칠 절 예레미야에게 네가 아무리 그들에게 어떠한 말을 할지라도 그들은 네 말을 듣지 않을 거고 네가 아무리 불러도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의 실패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국 이스라엘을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민족이라고 규정하며 진실이 없어진 자들이라 선언하십니다. 이것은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이라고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조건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 이렇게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 백성이 절망스럽다고 탄식하시는, 탄식하시는 그 음성 속에서도 순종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간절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거짓으로 가득한 곳이 되었고 성전도 도둑의 소굴로 전락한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진실을 찾을 수 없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의 머리털을 베어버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머리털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네제르는 봉헌하다를 의미하는 동사에서 파생이 되었고요. 민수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보면 나실인의 서원과 관련된 표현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만약 본문이 이러한 나실인을 배경으로 이해되는 것이라면 머리털을 자른다는 것은 구별된 기간이 지났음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은 더 이상 하나님께 구별된 자가 아니며 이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릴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가르쳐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듣지 않고 보지 않는 자는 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말씀에 청종하며 순종하는 삶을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백성에게 가장 비참한 것은요, 그 어떠한 것도 아닌 하나님과 나와 대화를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을 향해서 얼굴이 아닌 등을 향하고 있으면 교제는 애초에 불가합니다. 우리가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할 때도 그렇죠. 서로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고 또 눈빛과 눈빛을 마주보며 이야기를 하지 서로 등을 돌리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는 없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함께 이야기를 할 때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을 할 수 있어야 할 텐데 그렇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는 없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게 아닌 세상을 구하던 삶이었다면 다시 몸을 돌려 우리 영혼의 얼굴을 하나님께 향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구하고 있을 때에도 질책하시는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을 그리고 사랑의 마음을 읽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은 그 어떤 것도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며 그리고 사랑의 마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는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바람대로 살아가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그리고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듬뿍 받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간절히 바래주시고 권유해 주시며 책망해 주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언제나 죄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오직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청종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아버지의 백성이 되기를, 그리하여 아버지의 나라에서 함께 평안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주어질 수 있기를 바라오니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청종하게 하옵소서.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